아, 찍으면 나가야 되잖아. 나 이제 좀 차분해지기로 했어요. 나 이제 깝치지 않기로 했어요.
아, 그래. 새로 태어나시는 거예요, 그러면?
네. 그래야 내 매력을 알지.
응.
그거를 그렇게 습하면 <laughs> 어떡해.
예. 스파.
술 딱 뺐네. 보글보글. 연기 쩔어. 와, 진짜 비워! 역시 우리 만나면 안 되는 거야.
야, 아니 지금 오늘 비 온다 했었어?
내가 간다.
네. 너 너무 못하네. 나는 그래도 사람 새끼들이랑 하는데.
대박. 양대박. 어, 이뻐. 아, 이뻐. 아이, 예뻐. 아이, 예뻐. 뭐 있어? 응? 어?
어? 뭐야. 야, 너 너무 귀엽잖아.
뭐야? 대박.
그렇게 귀엽게 있으면 어떡할 건데? 나랑 같이 있어. 나 잘 자른다고.
그건 나도 잘라.
아, 기다려봐. 친구야, 나 요리 진짜 잘해.
얼마나 기다려야 돼?
아, 금방 해, 금방. 아, 진짜.
손가락 자르면 레전드.
나 옛날에 김치볶음밥 올리는 거 올렸잖아. 햄은 막 잘라도 돼. 어차피 들어가는 거니까. 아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이거 떠버리면. 진짜 대량 밥솥이다. 이렇게.
우리는 인원이 많으니까.
스팸을 먼저 볶아야지. 근데 여기에 이 밥이 다 들어가? 어느 정도 볶고 김치를 볶아. 마지막에 참치를 넣어야지. 야, 이거.
약간 너 그거 같아. 약간 취사병.
야, 병이라니. 나 군대 가야 되겠다. 김치 너무 많은가?
아니야.
아, 애들이 너무 맛있다고 그러면 어떡해?
맨날 와야지 뭐.
어?
맨날 와야지.
아, 진짜. 이거 어떻게 다 넣지?
이은지 취사병.
야, 이거 어떻게 다 넣어?
내가 넣어줄게.
어?
다 고쳐야 돼요.
닦아야겠다.
아, 맛있을 것 같은데.
우리 집 꽤 안 먹어. 으!
너무 지저분하지 마.
최고. 진짜 누가 폭주술 던졌다니까.
폭신폭신했어?
아, 어떡해. 아, <laughs> 봐봐. 이게 무슨 일이야. 이거 진짜 맛있잖아. 맛있겠지? 너는 못 먹는 거지? 내가 다 먹을 거지? <laughs> 빠기 안녕. 집에 데려다주는 착한 친구들. 짜잔.
뭐야?
그냥 나 찍으려고.
아, 진짜?
응, 옛날에 목동 발령 나오고 장매미랑 먹었지.
두두두두두. 팡. 누구 받침대에 올려놓나 했어.
배고파.
촌스럽습니다.
맛있겠다. 냠냠.